한국이 2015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태권도 품새 단체전 금메달 3개를 싹쓸이했습니다. 장세훈과 조정훈, 이광현은 8일 광주 조선대학교 체육관에서 열린 태권도 품새 단체 종목 결승전에서 7.52점으로 1위에 올랐습니다. 여자 경기에서는 최효소와 최지은, 곽여원이 7.62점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남녀 혼성 단체전에서는 권혁인과 이재희가 7.63점으로 2위 멕시코를 아슬아슬하게 누르고 1위에 올랐습니다.
제가 지금 운동 한 12년 정도 했는데 이렇게 큰 대회는 또 이렇게 한 처음이고 이렇게 많은 관중들 앞에서 이렇게 선보였던 것도 처음이어서 되게 좋은 성적까지 얻어서 되게 기분 좋습니다.
전날 남녀 품새 개인전에서 2개의 금메달을 딴 한국은 이로써 이번 U대회 품새 종목에 걸린 5개의 금메달을 모두 쓸어 담았습니다. 오늘 9일부터는 계급별 겨루기에서 금메달 사냥에 나섭니다. Uni-Bro 뉴스 정희훈입니다.